여기가 망우동 옛 망우 일동 사무소 근방인데요. 어, 동서울농협 하나로마트 망우점 있고요. 예, 보이시죠? 예, 돌, 돌았으면 뭐 토, 돌판 토종 닭도리탕 뭐 이렇게 써 있어요. 아, 제일식당이라고 저 작게 써 있네. 예, 제일식당 사구사에 칠사사칠. 이 집의 반찬이 엄청 맛있어요. 며칠 전에 어, 이웃들하고 와봤는데 너무 맛있어갖고 이 집에 오늘 다시 왔습니다. 이 집에서 동태 매운탕을 먹을 거예요. 아, 동태탕. 예, 동태탕 구경 갑니다. 어서 오세요. 네, 제일식당 메뉴가 있습니다. 백반 육천 원, 동태찌개 칠천 원, 부대찌개 칠천 원, 제육볶음 팔천 원, 삼계탕 만 이천 원, 삼겹살 만 삼천 원, 닭도리탕 사만 오천 원, 소갈비 해장국이 가격이 안 써있네. <laughs> 그건 모르겠네. 예. 아, 요즘 안 하신대요. 예, 이런 집이에요. 저기 동네에 있는 아주, 아주 조용한 집인데 음식 솜씨가 얼마나 뛰어나시던지 제가 이 집에 와서 먹고서 물김치 같은데 감동을 했어요. 예. 주방 보이시죠? 어르신 두 분이 하고 계셔요. 예. 조금 이따 동태탕 나올 때 소개하겠습니다. 반찬은 우리 저 그냥 가정집의 반찬하고 같아요.
똑같아요, 반찬은.
김치, 깻잎, 예, 고사리, 고추, 오이, 시금치.
내가 식당에 안 다녀보고 장사를 해서 매일매일 다른데.
예. 이 집, 이 물김치가요, 너무 맛있어요. 정말 이 물김치 하나만 있으면 딴 거 필요 없을 것 같아. 왜 이렇게 반찬을 많이 주시는지 몰라. <laughs> 지금 물김치를 뜨고 있는데요. 예. 아이고. 어딨나? 아, 이게 제 물김치입니다. 얼갈이하고 열무하고 잘 섞여 있고요. 예. 밥통 좀 보시겠어요? 밥은 또 이렇게 양푼에다가 잔뜩 주셨어요. <laughs> 어휴, 이제 저 동태찌개 나왔습니다. 어머니 머리도 들어있죠?
아유,
아, 어머니 안 나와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예.
안 나오겠지?
예.
머리 하나 넣어드려?
예, 저는 머리가 없으면, 예.
동태머리? 내가 이쪽으로 늘에다가 이거 이거 불 좀 켜줘.
아, 몸소 실천했구만.
예. 동태찌개가 보글보글 찍고 있죠? 어머니한테 말씀드렸더니 머리를 주시겠다고. 머리가 안 들어있으면 저는 동태찌개가 아닌 것 같아요.
조금 이따 드셔요.
<laughs> 네.
그러면 저게 국물이 없어갖고 안에서 끓일 수가 없어 지금은.
예, 예. 아이고.
이렇게 넣어놓고.
예.
그때 그 고니래 고니. 고니가 뭐야?
동태찌개 잘 끓고 있죠?
고니가 뭐야? 고니를 해가지고 만드는 거래?
고니가 살 빠지는 거야?
고니를 했대요?
아까 그거 이거는 아니고 얘는 미세먼지 뭐 이런 거 저거.
아, 이거는? 이거는 그거 그거 틀리다고?
두 가지 두 가지를 주더라고.
아, 저 하나 건져줘봐, 맛있어.
알아.
해놨어?
내놓은 게 아니라 자기네가 그거 한다니까.
아, 자,
꼬마 김밥. 꼬마 김밥이 뭐냐?
꼬마김밥은 저 애, 애들 거 이렇게 조그만하게 갖다 놔.
많이 넣어.
아, 자기네들이 한다고?
하나만 넣어.
어, 뭐야? 부대찌개 끓이는 거야? 그랬나 봐. 너도 지금 한 달 먹고 들어갈 거야.
아, 제가 왜 이 서민 식당을 오느냐면요. 물론 가진 것도 없고 또 맛있는 집이면 됐지 뭐 한 끼 먹는 거 뭐가 중요합니까? 그래서 저 맛있는 집 찾아온 거예요. 뭐 경우에 따라서 기대치에 못 미칠 수도 있지만 제가 맛있는 집 온 거니까 예, 이 집에서 동태탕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동태는 머리가 최고예요. 예, 눈알 보이시죠? 눈알. 아, 너무 가깝나? 예, 초점거리, 예, 눈알.
아이고 그 아저씨 하나가 계속 너 찾더라.
음,
왜 얘는 난리가 나요, 난리가 나.
아이고 맛있다.